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2023년 1월 3일 화요일 신년 특별새벽기도회 둘째 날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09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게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 비 내려주시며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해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리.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023년도 신년 특별 새벽기도회 둘째 날 새벽기도회로 주님께서 저들을 부르실 때 순종함으로 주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이 베푸시는 말씀을 통해서 이번 한 해를 주님께서 어떤 길로 저희들을 인도하시는지 바르게 깨닫게 하시고 순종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 올 한 해도 주님의 은혜로만 충만한 한 해 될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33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1절부터 자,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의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아멘. 여러분, 어제 새벽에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세의 삶을 통해서 부르짖는다고 다 기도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도 모세처럼 부르짖어야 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부르짖음이 아니라 고난의 상황 너머에 일하시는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 이 기도를 간절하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도 이와 관련된 말씀입니다.
저번에 보면 3절의 말씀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르짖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부르짖으라 라는 말씀을 들을 때 꼭 부르짖어야만 기도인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조용하게 기도해도 들으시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기도하지 못할 때도 신음소리까지 들으시는 하나님이신데 꼭 힘들게 부르짖어 기도해야 하나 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부르짖으라 라는 말씀을 원어로 보면요, 부르라 라는 뜻입니다. 이것을 보면 부르짖는 것이 우리가 평소에 친구 이름을 부르듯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부르짖으라 라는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분명히 알기 위해서는요, 예레미야가 이 말씀을 선포할 당시 상황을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1절 말씀을 보니까 예레미야가 아직 시비의 뜰 안에 갇혀 있을 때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예레미야는 어떤 죄 때문에 옥에 갇힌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그리고 나라를 통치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가두어 버린 겁니다. 여러분, 당시 예레미야가 속해 있던 나라는요, 점점 멸망으로 향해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선지자를 통해 주님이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들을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더욱 하나님의 인도하는 정반대 방향으로만 나아갈 뿐이었습니다. 나라의 패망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었지만 깨닫지 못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하는 듣기 좋은 말에만 귀를 기울일 뿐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예레미야가 나라가 망해가고 있으니 이제라도 정신을 차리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외친 겁니다. 이것을 사람들이 너무 싫어하면서 아예 옥에 가두어 버렸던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 있었지만 예레미야는 백성들을 향해 바른 말씀을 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박해도 예레미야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불붙는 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을 향해 계속 외쳤는데 백성들을 끝까지 들을 생각을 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를 한 겁니다. 그것도 부르짖는 목소리로 주님을 부르며 기도를 한 겁니다. 여러분, 당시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에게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아마 간절함의 차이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다른 선지자들은 이래도 그만 저래도 그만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그때 환경이 달라지면 맞춰 살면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간절함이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달랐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이라도 돌이켜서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을 간절히 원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부를 때도 간절히 부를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잠언 8장 17절 말씀에도 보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라고 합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어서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교회당으로 부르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사람인가 아닌가, 이것을 보시려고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자인가, 이것을 보시려고 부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되 간절히 찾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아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2절 말씀에 보니까 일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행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 일이 끝까지 이루어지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새벽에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오셨습니까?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기가 막힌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 문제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신데 그 문제를 우리에게 왜 주셨을까요? 내가 할 수 없는 일들 때문에 그것 가지고 하나님께 나오게 하시려고 그렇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 내가 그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가지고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나에게는 그 일이 문제 덩어리였습니다. 그러나 주님께 가지고 나오면 그 문제가 축복의 통로였음을 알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간절히 부르면 주님이 그 일을 행하시는 것을 보면서 주님을 더 잘 알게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우리가 두 손 들고 간절하게 주님을 부르는 것을 포기하지만 않으면 마지막까지 하나님이 그 일을 책임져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개인의 일생까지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모든 일들을 주시고 행하시고 성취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더욱더 간절히 하나님을 부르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처럼 부르짖어 주님을 부를 때 약속된 축복이 있어요. 자, 3절 말씀을 다시 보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구절에서 부르짖어 주님을 부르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응답입니다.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내 욕심을 위해 구하는 것만 아니면 응답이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예상치도 못했던 신기한 역사를 보여주신다라는 겁니다. 자, 6절 말씀을 보니까요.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라고 합니다. 갈대아라는 나라에 망하게 하겠지만 결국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회복시켜 주신다는 겁니까? 부르짖어 주님을 부르면 그렇게 해주시겠다는 겁니다. 자, 7절에 보니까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도 다 돌아오게 하겠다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분들 가운데 세상에 포로가 되어 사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동안 힘으로도 안 되었습니다. 능으로도 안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기도에도 응답이 없었던 이유가 무엇이냐? 간절함이 부족했기 때문 아닐까요? 간절함 가지고 부르짖어 주님을 찾으면 어떤 것에 포로가 되어 있는 사람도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세상 쾌락의 포로가 된 사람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신다라고 하십니다. 물질의 포로가 되어 주님을 등지고 사는 사람도 달라지게 하겠다라고 하십니다. 정욕의 포로가 되어 살고 있는 사람도 고쳐주시겠다고 하십니다. 부르짖어 주님을 부르면 된다라는 겁니다. 8절에 보니까요, 죄악을 사해 주시겠다라고까지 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간절히 부르짖어 주님을 부르는 기도를 함으로 말미암아 응답도 받고 더 큰 기적도 삶 가운데 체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향한 간절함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늘 간절히 주님을 부르짖음으로 어떤 문제도 주님이 해결해 주시는 더 큰 은혜를 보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계속 기도할 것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세상의 빛으로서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이 심령들을 붙들어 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자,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각 구역과 남녀 전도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김세진 장로님 어머니를 위해서, 그리고 1월 9일 수술 받을 우리 예린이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군복무 중인 이시훈 형제를 위해서, 대입을 앞둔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선교사님들 가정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자, 우리 함께 가는 교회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